네, 안녕하십니까. 엔진톱 전문 툴맨입니다. 어, 의뢰주신 허스크바나 오오공 엑스피 마크 투, 어, 예, 이제 조립을 다 하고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요. 어, 여, 이제 크랭크 케이스, 예, 양쪽 다 교체했고, 베어링 교체했고, 이테크 휠 교체했고요. 연료 필터 한 개 서비스 교체해 드렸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 체인 guide plate 하나 교체했고요. 예, 그렇게 해가지고 베어링도 다 교체했고요. 그래가지고 테스트 해보니까 일반 시동 다 잘 되고요. 시동성 상당히 좋습니다. 뭐 무엇보다도 이제 가장 중요한 실린더 세트가 굉장히 깨끗하기 때문에 실린더가 뭐 사용상에 전혀 문제는 없고요. 근데 뭐 한 가지 좀 말씀드리자면은 이 기존에 주신 보내주신 가이드 바가 이건 아니고요. 이게 테스트용이고요. 어, 많이 안 좋습니다. 상당히 안 좋아가지고 이제 제 걸로 이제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요. 어, 가이드 바가 일단 안 좋고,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제 린 테스트 할 때 린, 린 테스트를 걸면은 체인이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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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입니다. 일단 일, 어 이제 그 저기 알피엠이 한 이천팔백이 되기 때문에 idling 알피엠 알피엠보다 조금 더 높기 때문에 조금씩 움직이는 건 있어요. 그렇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그 린 테스트 할 때 체인이 막 돌아갑니다. 그리고 어 이제 린 테스트 끝나고 idling 상태에서도 체인이 어 idling 상태에서 체인이 돌아가면 안 돼. 절대 움직이면 안 되는데 이 이제 체인이 움직입니다. 그 원인은 이제 요쪽에 있는 클러치에 있는 클러치 C자형 그 클러치 스프링이 이제 늘어나서 그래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 한 두 개를 클러치를 교체하는 게 아니고요. 클러치에 장착되어 있는 클러치 스프링을 교체하면 됩니다. 두 개를요. 그 교체하는 거를 추천, 아니, 그 권장 드리고요. 권장해 쓰는 게 맞습니다. 한번 이렇게 이제 체인, 이제 장력을 잃으면은 클러치 스프링이 갈수록 체인이 더 움직입니다. 그러면은 이제 어떤 작업하다가 이동하다가 idling 상태에서 이제 좀 위험해질 수도 있습니다. 그렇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 일단은 이제 톱 자체는 어 뭐 아주 이상 없이 예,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되고요. 그 뭐 펌웨어로 이제 이거 구입하시고 한 번도 안 한 것 같아요. 업데이트를 어제 다 해놨습니다. 그 여, 여기서 이제 영상을 끊고요. 어, 카톡으로 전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